짜잔! 안녕하세요. 명화사진관에서 일하고 있는 김지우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저의 하루 일과 브이로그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별거 없는 하루를 보여드릴게요. 손님이 별로 없어요, 일단은. 때문에 영상 촬영이 가능한 거고. <laughs> 짜잔! 저의 증명사진입니다. 한번 잘라볼게요. 취업사진. 저는 이런 사진을 찍을 때마다 되게 뿌듯해요. 뭐랄까, 나의 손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취업을, 물론 내 사진 덕분은 아니겠지만 굉장히 뿌듯합니다. Hi. 너무 이뻐. 좋아. 어, 아. 어, 좋아.
음.
어, 지금 너무 예뻐.
진짜 최고고요. 아, 진짜.
백육십칠 장 찍었어요. 백육십칠 장.
네, 진짜 언니 진짜 친절하고 진짜 이쁘고 진짜 귀엽고.
저쪽 어깨 저한테 좀만 더 보여줄까요?